네, 매주 월요일에 뵙는 분이죠. 인공지능으로 만든 가상인간 제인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버추얼 휴먼 이터니티의 제인입니다. 프린스턴, 컬럼비아 등 미국 북동부 지역의 유명 대학 8개를 통틀어 부르는 아이비리그. 그중 역사와 전통, 인지도, 스포츠 경기 등 모든 면에서 하버드의 라이벌이라고 손꼽히는 이 학교 어디일까요? 제인's Pick 함께 보시죠. 오늘 방문해볼 곳은 예일대학교입니다. 미국의 역대 대통령 5명을 탄생시키고 하버드, 프린스턴과 함께 미국의 최고 명문으로 손꼽히는 아이비리그 예일대학교 함께 떠나볼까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예일대학교고요. 저는 지금 현재 재학 중인 1학년 정노아라고 합니다. 예일대학교 곳곳을 누비며 소개시켜줄 예정인데 재밌게 관람하시길 바랍니다.
가장 먼저 찾은 곳은 스털링 메모리얼 도서관.
아마도 예일의 상징이겠죠? 보시다시피 약간 유럽 계열 고딕 양식으로 지어져가지고 아주 멋있고 웅장하고 큽니다.
조심스레 문을 열고 들어가자 숨막히는 정적 속 공부에 열중한 학생들이 보이는데요. 예일대는 아이비리그의 여러 대학들 중에서도 학구적인 분위기의 대학으로 유명하답니다.
So I applied to Yale as actually my first option. I think Yale is a much more academic place. Yale has more of a love for learning in itself type of atmosphere.
한참 시험 기간 중이라 눈코 뜰 새 없이 바쁘다는 학생들. 조용히 복도를 빠져나오자 압도당할 만큼 멋진 도서관의 분위기와 장식들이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처음 교회로 건축되었다가 캠퍼스 내 자유를 보장한다는 차원에서 도서관으로 바뀌었다는데요. 그래서인지 유럽의 오래된 성당 느낌이 물씬 나죠?
자세히 보시면 스테인글라스가 있습니다.
고딕 양식의 대표적인 장식 스테인글라스엔 예일의 오랜 역사와 전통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디테일한 조각들까지 독보적인 존재감을 자랑하는 스털링 메모리얼 도서관을 뒤로 하고 다음으로 찾은 곳은 예일대의 두 번째 도서관입니다.
자, 이제 바이네키로 가볼 텐데요.
외관부터 조금 전 봤던 도서관과는 전혀 다른 느낌이죠? 이 도서관의 가장 큰 특징!
자세히 보시면 이 창문이 하나도 없는 아주 특이한 구조입니다.
창문이 하나도 없다는 바이네케 도서관. 그 이유는 바로 내부의 이 책들을 보존하기 위해서라는데요.
이 책들로 말할 것 같으면 전 세계적으로 역사적 가치가 높은 희귀 고문서와 서적들, 데니엘 디포의 로빈슨 크루소 초판본부터 무려 1940년대 발행된 아리스토텔레스의 책들까지 온도와 습도가 완벽하게 맞춰진 이 6층 유리타워 안에 보관 중이라고 합니다. 바이네케 도서관에서 가장 유명한 책을 꼽자면 바로 이 책!
이거는 이제 구텐베르그 성경입니다.
서양 최초의 금속 활자 서적인 구텐베르크 성경입니다.
책을 최대한 오래 보존하기 위해 하루에 페이지를 한 장씩 넘겨주고 있다고 하는데요.
500년이 넘는 시간이 무색할 만큼 보존이 정말 잘 되었죠? 오랜 기간 꼼꼼하고 세심하게 관리한 덕분일 텐데요.
이건 또 좀 되게 신기하네요. 이거는 조선시대 때 이제 북한 풍경을 담은 그림책이라네요.
우리나라에서도 쉽게 접하기 어려운 이 책은 17세기 함경도 관찰사 남구만이 함경도의 아름다운 풍경을 그린 책이라는데요. 이 귀한 그림들을 예일대에서 보다니 정말 신기합니다. 그리고 이 오래된 서적들을 보존하기 위해 바이네케 도서관이 선택한 아주 특별한 방법, 그 비밀은 바로 이 벽 속에 숨겨져 있답니다. 이곳은 아이비리그 예일대학교의 바이네케 도서관입니다.
햇빛이 쨍쨍할 때는 이 대리석들 사이사이로 이렇게 햇빛이 비춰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두꺼운 부분과 얇은 부분 빛이 이렇게 새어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직사광선이 들어오는 창문 대신 3cm 두께로 대리석을 깎아 빛을 조절한 건데요. 화재가 날 경우엔 30초 내 도서관 내 산소 공급을 중단해 불이 붙을 수 없게 만들었다고 하니 그 관리법이 정말 놀랍습니다. 다음으로 찾은 곳은
예일에 있는 15개의 식당 중에서 제일 유명한 코먼스로 가는 길입니다.
예일대학교의 학교 식당. 와, 여기도 건물 입구부터 정말 클래스가 다릅니다. 예일의 오랜 역사를 자랑하듯 고풍스러운 분위기로 유명한 이 식당은 하루에 딱 한 번 11시부터 3시까지 오픈되기 때문에 늘 학생들로 북적인다고 하는데요.
네.
음식도 정말 맛있기로 유명하다고 해요.
보시면 이제 접시에 모든 접시에 이렇게 Y가 써져 있어요. 네. 이쪽으로 오면 아침에 시리얼 종류.
전 세계 다른 문화를 가진 나라에서 온 학생들의 입맛을 맞추기 위해 다양한 종류의 음식들이 준비되어 있었는데요. 맛뿐만 아니라 영양까지 고려한 식단. 그중에는 반가운 음식도 있었습니다.
Beef 불고기라고 그러는데
한국에서 먹는 소불고기와는 조금 다른 느낌이지만
어쨌든 맛있어 보이니까 한번 가보자 보겠습니다. 네.
고기부터 샐러드까지 푸짐하게 남긴 오늘의 점심. 오늘 점심을 함께 먹는 친구들입니다.
Hi everyone.
즐거운 점심시간을 마치고 캠퍼스를 누비다 발견한 이곳은
드와이트 총장님의 동상입니다.
그런데 유난히 반짝거리는 왼쪽 발끝.
네. 동상이 세워진 이후로 이 왼쪽 발을 이렇게 맨들맨들하게 만지면 행운이 든다고 그럽니다.
예일대 입학, 성공적인 소개팅 등 행운이 필요한 사람들이 꼭 찾는 곳이라고 하네요. 예일대 캠퍼스에서 가장 높은 건물 바로 이 하크니스 타워입니다.
바로 예일의 원탑이라고 할 수 있는 상징적인 빌딩이죠. 하크니스 타워.
이곳에선 매일 2번 아름다운 종소리가 울린다고 하는데요.
하루에 12시 반 그리고 5시에 예정된 시간에 동아리 모임 같은 건데 Carilloneurs라고 그러거든요. 그 학생들은 이제 매일매일 올라가서 그 종을 치는 그런 활동을 하기도 합니다.
타워 안에 설치된 54개의 종, 오랜 시간 연습한 학생들이 직접 연주해 낭만 있는 예일대 캠퍼스를 만들어준다고 하네요.
이제 아카펠라 리허설하러 가는 중인데요. 예일 엘리캐츠.
노아 씨가 활동하고 있는 예일 엘리캐츠는 유명 인사들로부터 공연 초청은 물론 미국에서 가장 유명한 아카펠라 그룹 중 하나라고 합니다.
To see those rainbows in my mind when I think of you sometimes. I wanna spend some time with you. Just the two of us.
음악을 사랑하고 배움에 누구보다 열정적인 이곳, 지금까지 예일대학교였습니다.